국세청이 주택가격 급등 지역에서 부동산 거래 관련 세금 탈루 혐의자에 대해 전국 동시 세무조사를 지난 구일 착수했습니다. 이와 함께 변칙증여와 투기 과열지구에 주택을 취득한 사람에 대해서도 자금 출처를 철저히 검증할 방침인데요. 부동산 거래 관련 세금 탈루 혐의자 세무조사 착수 내용 지금 살펴봅니다.
세금을 덜 내기 위해 실제 거래 가격보다 낮은 가격을 적는 다운계약. 그런데 이렇게 다운계약서 등의 거짓 계약서를 작성했다 적발되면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요건을 충족하더라도 양도소득세가 추징될 뿐만 아니라 무신고 또는 과소신고 가산세와 납부 불성실 가산세를 비롯해 부동산 취득가액의 오 퍼센트 이하에 해당하는 과태료가 추가로 부과되는데요. 아울러 국세청은 지난 구일 부동산 거래 관련 세금 탈루 혐의자에 대한 세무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어, 국세청은 오늘 오전 열 시를 기하여 주택가격 급등 지역에 대해서 다운계약, 주택취득자금 편법 증여 등 부동산 거래 관련 세금 탈루 혐의자 이백팔십육 명에 대해 세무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조사 대상자는 부동산 거래 과정 전반에서 탈루 혐의가 높은 다운계약을 이용한 양도세 탈루와 주택 취득자금 편법 증여, 부동산 투기를 조장하는 중개업자 등 모두 이백팔십육 명입니다. 국세청은 서울 전역과 경기 일부, 세종, 부산 등 청약 조정 대상 지역과 함께 기타 주택가격 급등 지역을 대상으로 부동산 거래 과정 전반을 심층 분석해 탈루 혐의가 명백한 자를 선정했다고 밝혔는데요. 주요 조사 대상자 유형과 세금 탈루 혐의 사항을 살펴보면 먼저 뚜렷한 소득원이 없음에도 아파트와 분양권을 취득해 취득 자금을 편법 증여받은 혐의가 있는 경우 등으로 다주택 보유자이거나 삼십 세 미만이면서 고가주택을 취득한 자 중 자금 출처가 부족해 변칙 증여받은 혐의가 있는 자입니다. 또 고액의 프리미엄이 형성된 아파트 분양권을 양도하고 양도 차익이 없는 것으로 신고하는 등 시세에 비해 분양권 프리미엄을 과소 신고한 자를 비롯해 분양권 다운 계약과 불법 전매 유도 등 탈세 불법 행위를 조장하고 부동산 가격 상승에 영향을 미치는 중개업자가 주요 조사 대상자인데요. 이와 함께 부모님으로부터 전세자금을 증여받아 고가의 아파트에 거주하면서 고급 외제차를 보유하는 경우 등으로 고액 전세금을 편법 증여받거나 주택가격 급등 지역에서 소득을 축소 신고한 주택 신축 판매업자도 조사 대상자입니다.
이번 세무조사에서는 특히 지방국세청 조사국에서 세무조사를 실시하며 양도세 등 탈루세금을 빠짐없이 추징하기 위해 거래 당사자는 물론 그 가족까지 금융추적조사를 실시하고 부동산 취득자금 출처 분석 결과 사업소득 누락 혐의가 있는 경우에는 관련 사업체까지 통합조사를 실시하겠습니다.
특히 부동산 중개업자의 경우에는 직접 부동산을 전매하는 등 투기행위 여부와 함께 세금 탈루 여부에 대해 철저히 검증하고 세무조사 과정에서 불법행위가 확인되는 경우에는 관련법에 따라 관계기관에 통보, 고발하는 등 엄중히 처벌할 예정입니다. 국세청은 그동안 부동산 거래 과정의 탈세 행위에 대해 상시 검증해왔으며 최근 부동산 시장 과열에 따라 다운 계약을 비롯해 미등기 전매 등 불법 투기 행위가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주택가격 상승률이 높은 지역을 중점관리 지역으로 선정해 분양권 시세 등의 거래 동향을 파악해왔는데요. 또한 부동산 시세 정보와 신고 자료의 비교 분석, 자체적으로 수집한 탈세 정보 등을 활용해 부동산 거래에 대해 세무조사를 실시하는 등 지속적으로 세무관리를 해온 결과 양도소득세 탈루와 부동산 취득자금 변칙증여 등 올해 상반기 부동산 거래 관련 조사 실적은 이천일 건, 추징세액은 이천육백칠십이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이십칠 점 삼 퍼센트가 크게 증가했습니다.
앞으로도 국세청은 부동산 거래와 관련된 세금 탈루 행위에 대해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하게 대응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다주택자와 연소자 등의 주택 보유 자료를 정밀 분석해 주택 취득자금 변칙 조성과 증여 여부에 대해 검증과 세무조사 범위를 확대하고 투기 과열지구 조합원 입주권의 불법 거래 정보를 수집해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 검증할 방침입니다. 이 밖에도 국토부 등 유관기관과의 긴밀한 협조를 통해 부동산 실거래가 위반 자료를 수집해 빠짐없이 과세하는 한편 투기 과열지구 내 주택 취득자에 대해서는 향후 제출되는 자금 조달 계획서를 수집해 자금 출처를 검증할 계획입니다. 다운계약과 편법증여 등의 방법은 엄연히 불법입니다. 세금을 아끼려다 오히려 더 큰 가산세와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는 만큼 언제나 성실하게 신고하는 것이 세금을 절약하는 가장 최선의 방법이라는 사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